안녕하세요, 진전마입니다. 오늘은 빈손에서 하나쯤은 만들어낼 수 있는 요 동전 마술 배우고 싶으신가요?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죠! 야! 여기까지입니다. 동전이 사라졌다가 나타났다가 사라졌다 나타났다 하는 그런 마술, 약간 어렵습니다. 우선 동전을 저처럼 잡아주고 엄지 위에 동전을 올려주세요. 반대손을 주는 척 할 때 엄지에 올려놓은 동전을 당겨서 숨겨주는 겁니다. 반대손으로 가려주면서 쥐는 척하고 사라지게 하면 됩니다. 다시 나타날 땐 엄지로 쭉 밀면서 나타나게 하면 마술 성공! 두 번째 마술은 반대손으로 가릴 때 검지와 중지로 눕혀준 뒤 주먹을 쥔 다음 사이에 동전을 껴주고 손을 펴주세요. 그대로 동전이 사라지게 한 뒤 반대손을 이렇게 이동할 건데요. 이때 도중에 손을 피면 안 돼요. 이동이 다 된 다음에도 관객의 시선을 맞춰주는 게 포인트! 다시 나타날 땐 주먹을 쥐고 동전을 빼내주면 마술 성공! 이렇게 동전으로 하는 두 가지의 마술을 배워봤는데 재밌으셨나요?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!